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아, 제가 어제 사실 아, 다육이 이제 판매하는 농장도 좀 다녀오고요. 그리고 또 다육이를 담는 어, 화분도 판매하고 또 자재도 판매하는 그런 판매장도 다녀왔습니다. 어, 제가 다녀오고 정말 규모가 크고 그런데 제가 놀랐거든요. 처음 방문하는 곳에서 이제 어, 너무 큰 이제 규모를 보고 사실 어, 정말 어, 다양한 종류가 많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어제 어, 밖에 이제 여러 군데를 다녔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곳도 한번 구경시켜 봐드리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기존 화분에다가 어, 다육이를 심으니까 어, 조금 변화를 줘서 어, 다육이를 한번 심어보면 어떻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가 어, 요번에는 빈티지로 됐는 어, 깡통에다가 한번 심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거기에 맞는 어, 다육이를 좀 몇 종류 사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어, 밖에 나갔었는데요. 어, 나가서 사다 보니까 거기서 어, 제가 생각했는 것보다 정말 좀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쇼핑하면 어, 그런 정 있죠. 어, 막상 가보니까 뭐 예쁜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탐이 나는 아이들도 많고 해가지고 어, 조금 과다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제 이제 데리고 왔는 아이들을 한번 소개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죠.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어, 제가 이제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 옆쪽으로 됐는 요 작은 분에 들었는 거는 전부 다 이제 천 원에 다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이렇게 됐는 거는 전부 다 이제 이천 원에 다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호빗 당인이라고 해서 어, 제가 당인검도 이제 농장에서 하나 키우고 있는데 발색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런데 당인도 하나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걔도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제 호빗 당인이라고 하면서 제가 요 아이는 어 지금 처음 보는 아이인데 어 호빗의 이래 뒤쪽으로 감는 모양과 어 어떻게 뭐 교배를 했는지 호빗 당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 이름이. 그래가 요 아이를 제가 이제 또 궁금해서 발색이 되면 또 어떻게 또 아름다워질까 싶어서 그래가 요 아이는 어 이제 어, 제가 충동 구매죠. 생각하지 않았는데 보고 또 덥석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제가, 어, 이제 구입해왔는 아이를 하나하나 소개 한번 시켜봐 드리겠습니다. 어, 이쪽 가쪽부터 한번 볼까요? 어, 요 아이는 평상시에 제가 이제 많이 보여줬던 아이인데, 어, 라일락입니다. 근데 요 아이는 이제 비용을 제가 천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이것도 큰 아이보다 또 작은 아이로 연출할 만한 곳이 또 많거든요. 그래서 목대도 또 괜찮고, 요 작은 아이로 연출을 해도 예쁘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요 아이도 제가 탐이 나서, 어, 천 원, 요쪽 필에 있는 아이는 다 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새 아이를 또 이제 원래 이거 또 한 개 또 얼마 하면, 어, 한 개만 사는데, 어, 천 원 가니까 또 너무 싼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이거 뭐 다른 데 활용하면 되겠다 싶어가 자꾸 몇 개씩 자꾸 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세 개씩 뭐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는, 어, 문가드니스 하는 아이인데 요 조그만 아이 속에서도 지금 꽃대가 요 또 요렇게 나왔더라고요. 어, 예쁘죠? 요 발색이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 아이도, 어, 뭐 요렇게 예쁘게 키웠는 아이를 또, 어, 천 원에 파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요런 아이도 뭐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어디 뭐 이렇게, 어, 모듬을 심거나 뭐, 어, 이렇게 연출할 때 아주 하기 좋은 아이라서 제가 이제, 어, 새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어, 여기 아이 같은 경우는, 어, 블루 엘프입니다. 어, 요 아이도 이제 목대가 좋죠. 보니까 이보세요. 목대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루 엘프도 지금, 어, 지금 물거품이 있어서 쪼그리한데, 어, 요 아이를, 어, 색깔 발색을 시켜가지고 키워놓으면 아주 아름다워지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제 블루 엘프의 반해가 저번에도 또 농장에도 하나 심어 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그만 아이로 쪼꼬미로 또 연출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그러니까 요 아이도 이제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는 이제 연봉입니다. 얘 보세요. 목대 한번 보세요. <laughs> 목대 많이 길죠? 그러니까 얘도 발색이 되면 자주톤으로 돼가지고 또 아름답습니다. 제가, 어, 이 연봉금이 있는데 아주 연봉금이 색감이 아름답거든요. 근데 이 연봉도 또 제가 있습니다. 걔도 색감이 참 아름다워요. 그리고 아직 발색은 덜 됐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것도, 어, 제가 이제 집에서 발색을 시키면 아름다울 것 같아서 또 요 아이도 제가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는 메비나 하는 아이인데 요렇게 조그만 자구를 하나 달았어요. 요도 이렇게 옆에 보니까 색감이 예쁘죠?
그러니까 아, 요 아이도 이쁘다 싶어가지고 제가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아, 요런 아이는 어, 천대전송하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들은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속에 넣기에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천 원짜리는 이제 이렇게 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천 원짜리 제가 한번 소개시켜 봐드릴까요? 요거는 녹기랑 가는 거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 잘 없으시죠? 다 아시죠? 어, 요런 아이들은 이제, 어, 이런 심을 때, 어, 동글동글하게 초록이로 이제 표현할 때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아이도 제가 이제 앞으로 필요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이제 구매를 해왔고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어, 요것은 약간 충동 구매였습니다. 어, 올리브 가는 아이인데 제가 저번에 이제 키핑동에 가니까, 어, 키핑동에, 어, 다른 분 영상을 찍는데 이 올리브를 정말 색감을 아름답게 발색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좀 탐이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거, 아, 나도 한번 또 발색을 예쁘게 한번 키워볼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충동 구매해 왔습니다. 아, 그리고 요 있는 아이도 충동 구매였습니다. 아, 이 아이는, 어, 타이, 어, 타이니 버그 하는 아이인데, 어, 제가 없는 아이인데 여기가 지금 이제 야물어지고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이거 보세요. 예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야물어지고 단단해지는 상태예요. 색감이 약간 핑크색으로 올라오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심어 놓으면 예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하는 아이인데, 어, 요 아이도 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또 요런 색감에 제가 또 마음에 또 약간 핑크색이, 어, 발색이 되면 예뻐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또 마음이 조금 쏠깃해져서, 어, 금방 요 보여드렸던 아이들은 조금 충동 구매로 이제 가지고 왔고요. 어, 이쪽에 뒤쪽에 있는 아이들 뭐, 어, 희성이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 어, 요런 아이들, 앵성 이런 아이들 있죠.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제가, 어, 이제, 어, 장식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심을 때는 약간, 어, 이렇게 곡선적인 이런 게 있는 게, 어, 이제, 어, 표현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냥 이거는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이거는 뭐 크게 키우려고 뭐 데리고 오고 그런 것은 아니고, 어, 장식용으로, 어, 이렇게 심을 때는 장식이 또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녹기란이라든지 이쪽 뒤쪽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이제 제가 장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지고 왔는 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 블루스, 블루선색 하는 아이인데, 어, 요 아이도 이제 어, 포인트로 심으면 아름답습니다. 색감 발색이 무척 아름답죠. 그리고 앞으로 더 올라옵니다. 색감이. 그러니까 또 목대도 이렇게 있고 이래서, 어, 제가 이제 요 아이도, 어, 새 아이를 데리고 오면서, 어, 요 아이는 또, 어, 약간 옆으로 수형이 눕혀졌는 것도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옆으로 수형이 좀 눕혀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아이가 있길래 덥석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아, 그래가 이제 그렇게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 제가 이제 오늘 여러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요 호비 당인도 데려왔는 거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조금 많이 가져왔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어, 요거는, 어, 레인보우, 레스트 레인보우인데, 요 아이가, 어, 가격이 완전 내렸는가, 우회됐는가, 여기 완전 삼천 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우, 이 야가 색감이 참 예쁘거든요. 제가 몇 아이 심어 놨는 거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포인트로 넣어서 사용하면 엄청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제 요 아이는 조금, 어, 그 색감이 있는 거, 요거는 약간 좀 덜 됐는 거, 요, 요거는 또 요대로 색감이 또 이쁘게 됐더라고요. 그래가 이제 요렇게 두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도 지금 삼천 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좀 적고 크고 이런 차이로 가격 차이가 또 나겠죠. 그러니까 또 좀 적은 아이도 또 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 삼천 원에 제가 이제 구입해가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앙팡금입니다. 저도 이거 농장에 앙팡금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허, 이게 참 예쁘거든요. 근데 삼천 원 한다 하길래 제가 그때 얼마 주고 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우, 이렇게 금 발색을 이만큼 예쁘게 내려고 하면 얼마나 어려운데, 어, 이렇게 키우는 알을 삼천 원에 판다 싶어서, 또 요런 아이들도 포인트로 사용하면 화사하니 예쁘게 이제 이렇게, 어, 표현이 돼서 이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어, 요즘은 이제 금으로도 포인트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워낙 금값이 이제 내려가지고 이 삼천 원 같으면 얼마든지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어, 사다 싶어가 샀다 보니까 좀, 어, 과다한 구매가 됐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제 이거 뭐 또 다 놔두고 천천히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어, 제가 이제 또 연출을 한번 해보고 싶은 대로 해보면, 어, 좋으니까, 어, 이제 제가 한번 오늘 제가 구입해 왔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막 이천 원에 판다고 하니까 이보세요. 목대 좋은 아이들은. 그러니까 제가 어, 막 농장에서 이 키우시는 분들은 얼마나 이거 참 수고스럽게 했는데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이런 아이들 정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그렇게 한다. 우리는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가격이 싸지면 좋죠. 그렇지만 이 하나의 아이를 포트를 이렇게 올릴 때까지는 얼마나 많은 이제 노고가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제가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이런 아이들은 또 어, 뭐, 어, 잘 크고 성장도 잘, 어, 이제 자리 잘 잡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어, 제가 이제 차차로, 어, 저 예쁜 이제, 어, 모양으로 심는 모습도 여러분한테, 어, 차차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이제, 어, 데리고 왔는 아이들을 한번, 어, 여러분들하고 이런 것도 또 재밌거든요. 어, 뭐, 어, 사가지고 와가지고 어떤 거 샀는지 정말 구경하는 거 정말 재밌습니다. 옷 사오면은 뭐 사왔는지 입어보고 하는 그 즐거움이 정말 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 이래야 이제 내놔 놔 놓고 여러분한테, 아, 저 이런 거 사가지고 와가 앞으로 또, 어, 어떻게 한번 해볼까 싶어요 하는 말씀도 드리고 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어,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